선양아. 나 지금 맥주를 5병 먹었는데 여기서 더 못 먹겠어요? 어? 여기서 더 못 먹겠습니까?
선양아, 이럴 거야?
아, 너가 얘기를 해. 더 먹을 수 있어?
너
못 먹겠어?
지금
구경?
뭐?
구경한다고?
뭐라고?
구경이라고 한 것 같은데?
설마.
구경이라고 한 것 같은데?
아이, 설마 선양인데.
구경? 관전? 관전하겠다고?
선양아, 이럴 거야?
뺨 따고 시전 빨리. 뺨 따고 시전.
선양아, 이럴 거야?
뺨 따고 시전. 뺨 따고. 세게 들어갔다.
이럴 거야?
크리티컬.
선양아, 미안해. 나도 이렇게 들어갈 줄 몰랐어. 나도 취했어.
선양아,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진짜 이거?
힘 조절이 안 돼. 선양이 형, 선양이 형, 투블럭 여기서 이렇게 찍으니까 티 엄청나요.
어?
투블럭
아, 죽을 것 같아. 너 존나 약한 척 하는 것 같아 진짜로.
투블럭 투블럭. 선양아, 유리 보고 싶다며.
씨발 개같은 년.
유리 온대. 야, 유리 온대 진짜. 유리. <laughs>